자, 3D 프린터 출력을 하다가 이렇게 출력 도중에 이렇게 이 문제가 발생했을 때, 예? 이게 출력이 붙지 않고 이렇게 떨어졌을 때, 이런 현상이 발생했을 때는 <clears throat> 이 위쪽 부분부터 <clears throat> 이 위 부분부터 다시 출력을 하시면 돼요. 예. 지금 원래 이 출력을 하려는 높이가 뭐 한 이 정도 된다 그러면 이 나머지부분만 큐라에서 설정을 하고 그 윗부분만 출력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처럼 이렇게 단면이 깨끗하게 이렇게 떨어졌을 때는 이게 아마도 이게 온도가 낮아서 그런가? 아무튼 이게 붙지 않은 상태에서 이렇게 출력이 되는 것 같은데, 아무튼 한번 시도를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출력이 중간에서 딱 멈췄을 때 일단은 저 부분은 떼어내야 되겠죠? 얘는 떼어내고 요 윗부분만 하루 넘게 걸린 작업이니까 좀 이상하네. 서포트를 달지 않아서 이 부분이 좀 이상하네요. 요 위쪽만 출력하는 걸 한번 큐라에서 설정하고 한번 뽑는 걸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요건 제거를 하고, 제가 지난번에도 이 영상을 한번 올린 것 같은데, 자, 이렇게 보시면, 자, 이게 지금 원래 뽑으려는 건데 중간 이 정도 선에서 여기서 이제 멈춰버린 거죠. 멈춰버렸기 때문에, 자, 여기서 보시면 이거를 선택을 하시고, 요 윗부분만 뽑아야 되니까 Z축으로 밑으로 지금 저게 얘가 높이가 8cm 정도 되네요. 8cm. 8cm 정도가 되니까 밑으로 8cm 정도를 이동을 해야 되겠죠. 보시면, 자, 여기서 이거를 이동을 하려면 여기 보시면 여기 움직임 이동해서 여기 보이시죠? 움직임 요거를 처음부터 여기 Z축으로 마이너스 80, 8cm인가 80이죠? 80mm 움직이는 거죠. 이동, 엔터. 그러면 자, 이렇게 변했습니다. 이렇게 80mm 이동하면 이렇게 밑으로 이동하고 요 윗부분만 출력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지금 여기에 slicing 되고 있죠. 요거를 저장을 해서 자, USB 드라이브 이거를 저장을 해서 출력을 하시면 돼요. 이거를 파일에 저장, S2 99 저장 중입니다. 이렇게 중간에 뭐 하루 이틀씩 막 오래 걸려서 출력이 되는 거 중간에 막 갑자기 멈춰버리면 당황할 수 있는데 그 윗부분부터 이제 출력을 하면 되겠죠. 물론 이제 약간 몇 미리의 오차는 있을 수 있겠지만은 그 정도는 이렇게 러프한, 지금 이거는 뭐 약간 그 모형 미니어처를 뽑는 건데 러프하게 지금 들어가는 거라서 1, 2mm 정도, 한 1mm, 2mm 정도 오차는 충분히 커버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출력을 해서 위아래 이제 뭐 광역 접착제나 뭐 본드나 이런 걸 사용을 해서 부착시키면 되죠. 아니면은 3D 펜을 이용해서 그 부분을 이제 메꿔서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저장을 했고 이거를 가지고 가서 다시 이제 출력을 하시면 됩니다. 이걸 다시 그 윗부분만 출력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이 윗부분 출력해서 여기다가 광역 접착제든 3D 펜을 이동해서 해서 부착시키면 돼요. 그러면은 큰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당황하지 않아도 된다. 3D 출력을 하다가 중간에 멈춰서 막 이상하게 출력이 됐을 때는 스탑을 시키고 그 윗부분부터 큐라에서 다시 설정을 해서 윗부분만 출력을 해서 요 위에다가 이제 부착시키면 된다. 네, 그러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